안녕하세요. 네미온TV의 네미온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제품.
If you like what you see, come and get it with me. I know you deserve all you want. 'Cause your heart's made of gold, but don't wait till you're old. If you want it, I get you some. Feel your body losing up the tension. Baby, did I mention I'll be here for you?
오늘 소개할 제품은 시스템X의 메인터넌스라는 물왁스입니다. 아, 물왁스라고 하면 시스템X에서 항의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그럼 스프레이 세라믹 코팅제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유리막 코팅 관리제라고 부르면 될까요? 암튼 이 네미온이 시스템X 메인터넌스 제품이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철저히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스템X라는 브랜드는 2010년에 미국에 본사를 둔 유리막 코팅 제조업체로 세계 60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업적은 시스템X 코팅제가 항공기 보잉사 테스트에 합격 인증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일단 비행기는 자동차보다 더 극한의 외부 환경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표면 코팅제가 매우 중요한데요. 비행기 코팅제를 제조하는 회사의 제품이라면 뭔가 사용하기 전에 믿음이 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간판만 가지고 제품을 판단할 수는 없으니 다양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해서 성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테스트는 출고 직후 차량, 즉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표면에 시스템X 메인터넌스를 단독으로 적용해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는 차량에 적용했을 때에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스템X 메인터넌스 실험에 앞서 과연 이 제품을 스프레이 세라믹 코팅제라고 부를 수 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세라믹 코팅제들은 수지라고 불리는 레진이라는 성분과 solvent, 그리고 기타 첨가제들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레진은 세라믹 코팅제에서 굉장히 중요한 구성 요소 중 하나인데요. 레진은 일반적으로 polydimethyl siloxane을 포함합니다. 즉 시스템X 메인터넌스의 성분표에서도 polydimethyl siloxane을 표기하고 있기에 시스템X 메인터넌스는 충분히 스프레이 세라믹 코팅제라고 불릴 수 있는 기본적인 자격은 갖춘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신차에 이 제품을 도포해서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신차라고 할지라도 완벽히 쌩얼의 모습은 아니기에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말끔히 탈지를 해주었습니다. 탈지는 습식형 제품으로 진행해 건식보다는 조금 안전하게 접근하였습니다. 탈지 후에는 물이 쫙 퍼져서 흘러내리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정확한 실험을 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각적으로 확실한 성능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 본닛을 반으로 나누어서 한쪽만 시공을 했습니다. 시공은 구성품으로 제공하는 타월을 활용했는데요. 구성품 치고 너무 퀄리티가 괜찮고 해당 제품과의 궁합이 좋아서 사실 조금 놀랐습니다. 솔직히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바로 타월을 바꾸려고 했거든요. 시공 방법은 매우 간단했습니다. 시공할 면에 뿌리고 바로 닦으면 끝입니다. 정말 이렇게 편해도 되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발수용 물왁스들에서 보이는 잔사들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마치 물을 닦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작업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진짜 맹물을 바르는 느낌이었다니까요. 작업성은 5점 만점에 5점을 줄 수 있습니다. 작업 후에는 바로 표면의 부드러움인 slick감이 올라왔습니다. 부드러움도 꽤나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대개 발수형 물왁스는 작업 후 표면이 뻑뻑해지는 제품이 대부분인데 시스템엑스 메인터넌스는 이 점에서 굉장히 큰 장점으로 다가오네요. 그럼 발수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작은 스프레이를 분사해서 얼마나 발수각이 좋은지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정말 작은 구체부터 시작해서 흘러내릴 수 있는 최적의 크기까지의 비딩이 뭉쳐지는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비딩이 너무 큰 크기까지 뭉쳐지면 오히려 sheeting 현상에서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기에 이 제품은 딱 적당한 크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sheeting 현상을 보여드릴게요. 적당한 비딩 크기에서 빠르게 sheeting으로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많은 양의 물을 한 번에 부었을 때의 발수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역시 좋은 성능으로 표면에 물을 남기지 않고 물이 쭉 흘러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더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시공하지 않은 부위와의 비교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시공한 쪽이 확실히 빠르게 물이 쭉쭉 흘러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 정도 보여드렸으면 성능 설명으로는 충분하지 않은가요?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차량 표면에 물이 약간 남은 상태에서 이 제품을 사용해 보았는데 잘 적용이 되었습니다. 건식보다는 퍼포먼스 부분에서 완벽히 동일하지는 않지만 충분히 사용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습식 적용은 더 나아가 휠과 같은 곳에 편하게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의 실험은 작업 후 바로 진행된 실험으로 경화가 된 다음에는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줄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다음 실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는 차량에 시스템엑스 메인터넌스를 적용해 보았습니다. 과연 기존 유리막 코팅 위에서도 잘 올라가서 유리막 코팅 관리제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유리막 코팅 위에 시공할 때에도 작업성은 너무 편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워낙 물같은 점성으로 코팅층 위에 도포할 때에도 이질감 같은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존 코팅층 위에 올려보니 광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람보르기니의 광발을 한번 살펴볼까요? 검정색의 중후함은 지켜주면서 무언가 날카로워지는 이 느낌적인 느낌은 저만 받는 것일까요? 사진이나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느낌이 전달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럼 시스템엑스 메인터넌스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뛰어난 작업성은 최근 이 제품으로 제 손이 자연스럽게 자주 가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발수형 제품임에도 작업 후에 느껴지는 꽤나 좋은 slick감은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적당한 beading에서 자연스럽게 빠른 sheeting으로 이어지는 퍼포먼스는 좋은 방호성을 갖기에는 충분한 모습입니다. 단독으로 사용할 좋은 물왁스를 찾는 분들이나 유리막 코팅제 관리제를 찾는 분들 모두에게 만족시켜줄 그런 제품입니다. 뭐랄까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제품이다. 세차 초보부터 고수까지 이 제품을 추천했을 때 욕먹지 않을 것 같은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네미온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멘트, 제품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다른 제품과 충분히 비교한 후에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네미온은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조금 부족했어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열심히.